완전 옛날 느낌.
시라소니.
어디가 배가 불렀네. 설마 여긴가 했는데 여기가 맞네. 딱 봐도 여기네.
어서 일어서!
와, 와, 진짜 뭐야 이 동네. 와, 와, 진짜. 와, 벚꽃 봐. 와, 산에. 와, 마을 경사가 장난이 아닌데. 아, 더워. 씨. 조금 올랐다고 벌써 덥네. 최근에 계속 이사 준비 때문에 운동도 잘 못하고 등산도 잘 못 다니고 그러다 보니까 오늘 또 오후에 비 예보가 돼 있어서 부산 시내 안에서 가볍게 한 바퀴 돌고 돌아가려고 가까운 곳으로 왔습니다. 황령산으로 가고 있는데 황령산은 정상 근처까지 차로 갈 수도 있어요. 근데 또 차로 가면은 운동이 안 되잖아요. 그래서 직접 걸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. 물 좀 마시자. 세 가지 갈림길이 있습니다. 나의 선택은 정상으로 제일 빨리 가는 길이지.
그거 아주 재밌겠어.
여기도 좀 빡세 보이는데. 나무 침대. 한숨 자고 가고 싶다.
이리로 왔.
안 돼!
여기도 산스장 은근 크네. 머신도 있어. 레그 프레스도 있네. 약수터다. 마실 수 있는 물이네. 정상 가보자. 와씨, 또 경사가 만만치가 않네. 와씨.
이런 건 아니야.
전에 화장실 좀.
시원해. 아니 시원하구만.
걸어서 올만하네.
이거 다 거짓말하는 걸 아시죠?
와, 멋지네. 아직 끝이 아니에요. 봉수대. 맞아, 봉수대가 진짜 정상이야. 와, 여기 옛날에 125cc 바이크 조그마한 거 그거 타고 여기까지 올라왔었는데 10년 전인가 9년 전인가 9년 전이구나. 지금은 당연히 안 되고요. 광안대교 view 죽이네.
금련산 가는 방향은 계속 진달래가 나오네요. 대박인데 여기? 부산에서 진달래 보려면은 황령산으로 오면 되겠네요. 자세히 보니까 벚꽃이 지고 있는 게 아니고 아직 덜 핀 것 같아요. 다른 데보다 늦게 피나 보네. 아씨, 다음 주에 차 가지고 한 번 더 와야 되나? 아, 벚꽃 많이 봤다 생각했는데 여기에 오니까 또 활짝 필 때 한번 보고 싶긴 하네. 저기가 금련산. 아휴.
어서 일어서!
금련산 통과. 정상석은 없구나.
없어요.
망미동으로 내려가야겠다. 금련산 정상에는 황령산처럼 통신탑이 있어가지고 특별한 조망 같은 건 없습니다. 길이 아주 좋구만.
아주 좋소.
아, 배고파. 아침을 먹고 왔는데도 금방 배가 고파. 오늘은 뭘 먹고 들어가야 되나? 돼지국밥을 한 그릇 때리고 갈까? 이 산의 도시 부산답게 산책로가 조성이 잘 돼 있어. 광안대교다.
이쁘네. 확실히 낮은 곳으로 내려오니까 벚꽃이 조금씩 지고 있고, 전부 다 개나리, 벚꽃. 이야.
이리로 와.
닭칼국수. 아, 잘 먹었다.